정시는 뭐 잘하는 애들이 보는 거 아닌가요? 잘 보는 게 맞아요. 하지만 결과를 한번 보는 거죠. 그냥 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일이삼 미니쌤티비의 김민희입니다. 우리가 수능 같은 큰 시험이 치러지는 일정들을 이렇게 지켜보면, 아, 나 때도 저렇게 떨렸지, 얼마나 긴장될까, 뭐 이런 감정적인 공감도 하겠지만, 아, 우리 아이가 저런 시험을 잘 보려면 아, 어떻게 좀 좋을까 라는 생각이 드실 때, 이런 큰 시험들을 잘 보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할지 세 가지를 오늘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시험은 당연히 실력만 좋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만약에 내일 모레 수능이다. 이, 삼 일 전에 아이가 독감이 걸린 거예요. 어떨까요? 아파서 시험 잘 못 볼까 걱정이 될까요? 아니요. 독감이 걸린 그 자체만으로도 곧 떨어질 것 같은 그 불안감에 휩싸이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그 불안감이 독감이 조금 완쾌가 된다고 해서 갑자기 해소되지 않아요. 그 며칠 내가 몇 시간 잠깐 아파서 공부를 손에 쥐고 있지 않은 그 불안감 때문에 시험을 말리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적지가 않거든요. 실력 말고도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런 것들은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초등 때 이걸 꼭 준비해 좋겠다는 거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체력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지가 않아요. 체력은 진짜 중요하고 체력이 좋은 친구들이 공부를 잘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왜 우리가 운동을 시키는 아이였다가 공부를 다시 돌아왔을 때 되게 잘한 친구들이 있어요. 늦게 시작해서 막 엄청나게 선행진도나 뭐 이런 학습의 양이나 이런 게 벌어졌어도 엄청난 지구력으로, 엄청난 체력으로 그걸 쫓아간 아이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적지가 않아요. 이런 게 무시할 수 없다는 거죠. 체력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공부를 너무 많이 안 해놨어도 아 진짜 정신 차려 지금부터 열심히 해야겠어. 근데 매일 열두 시만 되면 졸려. <laughs> 이러면은 진짜 많이 하고 싶은데 많이 못하고 내가 잠이 쏟아지니까 스트레스 받고요. 스트레스와 그 불안감에 공부를 할 때 제대로 집중이 안 돼요. 체력 진짜 중요해서 체력을 진짜 강하게 할 수 있는 스포츠 하나를 시켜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예를 들면은 전 저희 아이들한테 아이스하키 시켰는데 정말 좋았어요. 겨울에 감기가 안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아이들은 아직까지 한 번도 병원에 입원해 본 적이 없어요. 막내가 딱 한 번 돌 전에 아파가지고 간 적은 있었지만 그 이후에는 한 번도 병원에 입원해 본 적이 없어요. 뭐 감사하게도 생각하고 이런 스포츠가 도움이 됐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추운 데 가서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있으면 거기 가는 그 자체만으로 아이들이 감기에 걸릴 것 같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운동 되게 좋고, 겨울에도 수영 같은 거 요즘에 수영 다닐 때 물이 차갑거나 그러지도 않을 뿐더러 왔다 갔다 씻고 이러면서 좀 약간 출구하고 감기 걸릴 것 같잖아요. 그럴 때 오히려 그런 운동을 시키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런 운동들이 의외로 체력에 되게 도움이 되죠. 저는 태권도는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 태권도가 굉장히 또 보육의 측면에서 굉장한 장점이 있잖아요. 하지만 좀 아쉬운 점이 있다. 비스무리한 거에 선택하자면 좀 더 강렬한 거.
복싱이라든지 검도라든지 좀 이렇게 강한 운동을 시켜서 체력을 만들어 놓는 게 좋고요. 오래 시키셔야 됩니다. 뭐 삼 개월, 육 개월 택도 없어요. 일 년 이상은 꾸준히 시키셔야지 진짜 체력이 늘 거예요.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멘탈 관리인데요. 친구들이 실패를 두려워하면 불안감 때문에 이게 말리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실패를 자꾸 해보는 경험을 초등 때 충분히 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 제가 경시대회 같은 거 많이 나가보라고 권유를 하는 편인데, 경시는 뭐 잘하는 애들이 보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잘하는 보는 게 맞아요. 하지만 실력이 안 돼 있어도 결과를 한번 보는 거죠. 다 다른 학원 가서 테스트 보는 거예요. 그냥. 그냥 보는 거예요. 못 볼 거 뻔히 알고 그냥 보는 게 훨씬 더 스트레스가 안 돼요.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걸 충분히 알면서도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연습을 하고 준비를 해서 그 결과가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엄마도 느끼고 아이도 느낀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작은 성공 경험이 되거든요. 그래서 실패를 좀 많이 해보는 경험을 하면 좋고, 이 실패는 작게는 문제집을 많이 틀려보는 것 또한 실패의 경험에 정말 좋습니다. 문제를 많이 틀려보지 않은 친구들, 틀리는 걸 두려워하는 친구들은 뭔가를 어려운 문제를 내가 매달려 봤자 못 풀 텐데 매달리지 말자 라는 생각부터 먼저 앞서기 시작하거든요. 더 어려운 문제에 대한 깊이 있는 실력을 만들기가 어려워지죠. 자꾸 문제 틀려볼 수 있게, 실수를 해도 실수를 자꾸 하게 놔두는 게 나중을 위해서 단단하게 하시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실수한 거 나무라지 마시고 왜 이거 아는데 틀렸어 라는 말은 제발 입에서, 입에서 내지 않기로 약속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약속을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저는 아는 거를 왜 틀렸어? 그런 말은 좀 안 해요. 다만 다시 기회를 몇 번 주거든요. 근데, 근데 그때는 진짜 아이가 어, 기분 나빠. 아는 거 틀릴 수 자꾸 엄마 잔소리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고요. 너무 많은 기회를 줬고 이게 같이 살펴보는 와중에 자기도 아 이렇게 상황이 생기니까는 받아들여요. 맞네, 엄마 말 맞다. 아, 충분히 기분 나쁘지 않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틀리는 경험, 점수가 안 나오는 경험을 두려워하지 않고 많이 마음껏 중등 내신에 가서 현실에서 처참하게 경험하지 않게끔 마음껏 해볼 수 있도록 기회를 많이 주시고요. 그런 돈 내고 보는 시험 돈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돈 주고도 경험을 못 사기 때문에 지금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세 번째는 시험 보는 태도. 몸에 좀 배어줘야 되는 태도들이 조금씩 조금씩 노출이 되어주는 거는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이 시험을 잘 보려면 그 시험 분위기의 긴장감을 잘 이겨내줘야 되거든요. 시간 같은 것도 내가 어느 정도 컨트롤 할 수 있는 경험들이 조금 조금씩 쌓여나가기 시작을 해야 돼요.
아까 두 번째는 결과적인 얘기라면 이 시험을 보는 행위 안에서 내가 그걸 보는 스킬을 기르는 연습을 해보는 게 좋아요. 이건 여러 과목에 뭐든 상관없어요. 뭐 단원평가 같은 걸 보든 아니면 학원에서 주마다 본 테스트를 하든 그 모든 시험에서 정해진 시간에 내가 해야 되는 나의 행동, 나의 태도에 대한 연습을 자꾸 노출하는 게 좋죠. 테스트 이펙트라는 게 있어요. 시험 효과라고. 시험을 많이 보면 성적이 좋아져요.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상의 학원은 시험 진짜 많이 보거든요. 근데 초등은 또는 유아들은 시험을 많이 보는 학원들은 엄마들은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세요. 근데 오히려 그런 학원이 시험을 많이 봐서 그 준비를 한 것 때문에 아이가 실력이 느는 게 아니라 시험을 보는 행동, 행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시험을 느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시험 보는 환경이 많이 노출이 되면 거기 가만히 앉아 있어야 되고 다른 친구들도 막 열심히 문제 풀고 있을 때 나만 집중 안 되고 나만 하기 싫다고 뭐 대충 해도 안 되고 괜히 쪽팔리고 나만 이상한 사람 되는 것 같고 그런 기분도 경험을 해보고 빨리 풀고 시간이 남았는데 할 게 없어 다시 문제도 한번 보고 보기도 하고 또 화장실 가고 싶은 때 좀 참아도 보기도 하고 오히려 너무 그런 경험 없이 현실에 바로 직면한 친구들, 어, 학원에서 테스트도 많이 본 적도 없고 그 상태로 중등 뭐 첫 시험을 맞이한다. 그러면 그날 아침이나 그날 전날 밤부터 막 잠이 안 오거나 너무 스트레스를 받거나 막 떨리는 거죠. 그리고 시험지 받기 전에 막 손에 땀이 나고 이렇게 긴장도가 높으면 공부를 진짜 열심히 잘했는데도 좋은 결과 맺기 어려워요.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 세 가지 초등 때 아낌없이 우리가 어, 노출해주고 경험을 시켜주고 가져가야 된다. 세 가지. 체력, 실패하는 경험, 시험 보는 태도. 이 세 가지를 마음껏 누려볼 수 있게 해주시면 진짜 중요한 시험에 자기 스스로 마음을 잘 다스리면서 그래, 내가 이런 적 있었는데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 나 이렇게 잘 했었어. 이런 생각도 하고 나를 다 막 다스리고 떨리긴 다 누구나 떨리죠. 네, 저도 고삼 때 엄마가 그 수능 시험 보는 그 학교 문 앞에서 이렇게 인사하고 돌아서는데 눈물이 나는 거예요. 저 말렸잖아요. <laughs> 저 말아먹었잖아요. 그래서 말아먹었어요. 마치 왜 우리가 죽기 전에 왜 이렇게 필름지가 쫙 돌아가듯이 막 그렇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엄마가 나를 위해서 막 이렇게 애써준 거 이런 게 파노라마처럼 쫙 이렇게 지나가는데 막 너무 뭉클하고 막 엄마한테 막 괜히 미안하고 나 심지어 결과 안 나왔는데 한 한 달 동안 뭐 집에만 있고 친구도 안 만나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저는 좀 단단한 아이가 됐으면 좋겠고 단단한 성인으로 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누구보다 강한 편이라 이런 부분, 초등 때 꼭 챙겨주면 좋은 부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